90 몇 쪽이죠, 얘들아?
27조.
97쪽입니다. 27쪽 더 주십시오. 자, 여러분들 1차 방정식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중요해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1차 방정식 풀이까지 했어요. 등식의 성질 몇 가지 있었죠?
네 가지.
네 가지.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나는
조심해야 되죠?
0이 아닌 수.
그렇죠. 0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라고 풀었었죠.
성립한다.
좌변에는 x가 있고요. 미지수가 있고요. 우변에는 뭐가 있었죠?
수요.
수가 있었죠. 이꼴로 만든다는 거였죠. 자, 우리 집을 옮기는 걸 뭐라고 하죠? 이사 간다고 하죠.
이사.
이사 가면 어떻게 돼요, 얘들아?
돈이 들어요.
이사 가면 맞죠?
새로운 집이 생겨요.
돈이 들죠. 그냥 돈은 여러분들 걱정할 게 아니죠?
땅을 못해줬죠.
아, 야.
제 저축한 걸 깼어요.
주소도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죠.
바뀌어요.
바뀌어요.
거실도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죠.
바뀌어요.
바뀌어요.
내 방도 바뀌죠.
네.
맞죠? 엘리베이터도 바뀌고 다 바뀌잖아요.
엘리베이터 없는데.
맞지? 그게 뭐라고 얘들아? 집을 옮기는 거를 이사라고 하죠.
이사.
솔직히 근데 이사하고 나서 일주일만 딱 좋은데.
그러면 항을 옮기는 거를 뭐라고 할까요?
네?
항.
이항,
이항.
맞죠?
이항.
항. 이항이라고 할 겁니다. 그럼 아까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집을 옮길 때 변화가 생겨 안 생겨요?
생겨요.
생기죠. 다 변화가 생기죠. 맞죠? 그럼 항을 옮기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으면 될까요? 어떠한 변화가 생겨야 되겠죠. 맞죠? 그래서 어떠한 변화가 생기냐면요. 뭐요? 바로 뭐를 바꿔서.
바꿔서.
여기는 4가 되니까 4가 자, x 더하기 4는 5라는 꼴이 있어요. 맞죠? 그러면 우리 어떻게 될까요, 얘들아?
X만 남겨줘야 되니까 빼야 돼.
맞죠? 좌변에는 뭐만 했어야 된다 했죠?
X.
X.
x만 했어야 된다 했죠? 그러면 어떤 불청객이 있죠?
4요.
플러스 4라는 불청객이 있죠? 이 친구는 어디로? 이쪽으로 옮겨준다 했죠?
네.
이쪽으로 옮기는 걸 뭐라고 한다고요? 바로 이항이라고 한다고요.
이항.
이항을 할 땐 어떤 변화가 생긴다?
부호를 바꿔야 돼.
부호를 바꾼다. 오늘 부호를 바꾼다. 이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저기다 4를 옮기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4.
그렇죠. 플러스 4는 뭐라? 얘들아 5는 그대로 가만히 있어야 되겠죠?
네.
맞죠? 5는 그대로 가만히 있고 뭐가 된다고요? 마이너스 4가 되겠다고요. 그러면 5 빼기 4는 뭐가 되죠?
1.
1이 되겠죠. 지난번보다 더 간단해졌죠?
아니요.
지난번에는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양면에다 더하거나 빼거나 해서 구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해서 구했다고요?
항을 옮겨서, 맞지? 바꿔서 계산하면 훨씬 더 간단해진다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들이 90 몇 짜리 7조 문제 1번 책에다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풀어봤어요?
예.
자, 그러면 얘들아, 우리 좌변에는 뭐만 남아야 된다고요? X만 남아야 된다 했죠? 그럼 어떤 친구를 이항하면 될까요? 이 친구를 이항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5.
그러면 이항하면 어떤 변화가 생긴다고요? 부호가 바뀐다고 했죠? 그러면 즉 2x는 11 더하기 5가 되겠죠? 근데 나중에 계산이 잘 되면 11 더하기 5까지 한 번에 해주면 되겠죠? 맞죠? 11 더하기 5는요?
16이요.
16이죠? 그런데 우리는 앞에 x만 나와야 된다 했으니까 불청객 뭐가 있습니까? 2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2로 나눠주는 것까지 지난 시간에 배웠었잖아요. 등치의 성질을 이용해서 해주면 뭐가 남습니까?
X는
따라서 x는 8이 되겠죠. 조심해야 되는 건 뭐라고요? 8이라 적으면 안 된다 했죠?
예.
뭐라 적어야 된다고요? X는 8이라 적어야 됩니다. 중요한 부분입니다. 중요, 중요. 오케이? 자, 2번. 2번은 좀 복잡하게 돼 있네요. 맞죠? 어떤 친구? 6이라는 친구도 가야 되겠고, 어떻게? 3이라는 친구도 이쪽으로 와야 되겠죠? X를 왼쪽에 좌변에 쓴다고 했죠? 그럼 어떻게 식이 바뀝니까? 5x 빼기 뭐 3x 됐죠? 맞죠? 그 다음 뒤에는요, 마이너스 10은 그대로 있을 거고 플러스 6이 넘어가면 뭐가 되죠? 마이너스 6이 되죠. 계산해 좀 어떻게 됩니까? 5x 3x 빼주면 2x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10에서 마이너스 6이 되면 마이너스 16. 똑같이 뭐로 나눠줘야 되죠? 2로 나눠줘야 되겠죠? 왜? x의 계수가 1이 돼야 되니까. 맞죠? 약분해주면 뭐가 됩니까? 따라서 x는 마이너스 8 되겠네요. 되겠습니까?
네.
크게 어려운 부분 아니죠? 맞죠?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배운 내용이 뭐라고 했죠? 이항이라고 했죠? 이항! 뭐였습니까? 제일 중요한 말 한마디, 오늘 한마디 뭐였습니까?
부호를
부호를 바꿔서 다른 변으로 옮기는 것이라고 했죠. 그래서 미지수, 좌변에는 x를 만들어주고 오른쪽에는 수로 만들어주는 게 오늘 배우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1차 방정식에 대해서 배울 거거든요. 1차 방정식? 1차 방정식에 대해서 배울 건데 그냥 이 내용이랑 똑같아. 똑같은데 앞에 있는 숫자들이 조금 달라져. 우리 문자 앞에 붙은 숫자들을 뭐라고 했죠? 계수라고 했죠. 맞죠? 오, 너 개라고 하지 말고 알았죠? <laughs> 계수라고 해주세요. 어려운 내용이 없습니다.
어려운데요?
어려워요?
네.
오늘 배운 거예요?
그냥 바꾸는 건데.
그냥 바꾸면 되는데 오늘은 별로 안 어려워. 오늘 연습하면 진짜 별로 안 어려워져요.